자, 오늘 할 건 뭐냐면은 최강입니다. 자, 도약의 정수 오늘 3개 먹을 거고요. 제가 원래 별모래 해변에서 하려고 했는데 오늘자 패치로 지금 세계수의 입이 엄청나게 잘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곳이 지금 광맥이 아예 없어요. 그래가지고 제 두 번째 선택지로 이 티키타카 군락지를, 아니 뭐냐, 티카티카네, 티카티카 군락지에서 한번 채광을 해보도록 할게요. 타이머도 같이 잴 거고요. 별모래 해변이 제일 빠르겠지만 여기도 이제 얼마나 하는지 이참에 한번 실험을 해보는 게 어떨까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시작. 뭐야? 무슨 시작하자마자 나오지? 또 떴는데요? 아니 지금 확실히 잘 뜨고 있습니다. Oh my god. 끝나갈 때쯤에 또 이렇게 하나 더 다 했습니다. 25분 정도 걸렸네요. 확실히 경쟁이 매우 심해졌습니다. 지금 패치 이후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생활에 지금 돌입을 하고 있는 상태라 앞으로 점점 광맥이나 이런 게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결과물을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나온 것 같네요. 이것 플러스 세계수의 입 3개. 와, 진짜 제가 예전에 생활했을 때랑은 다르게 오늘 패치 이후로 확연히 세계수의 입이 잘 나옵니다. 여러분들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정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놀라운 결과가 나왔는데요. 오늘 패치 이후로 원정대 영지에서 부캐를 키울 수 있는 연구가 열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연구에 필요한 재료가 확실히 가격대가 오른 것 같은데요. 산화철의 이 값도 지금 거의 100골드가 뛴 상태입니다. 계산을 그대로 해보자면은, 자, 경매장 가격 그대로 계산을 해볼게요. 3골드죠. 10개당 3골. 19가 들어갑니다. 57골. 나머지는 1골이니까 패스하고, 오레아 공작석 11골, 10개당 11골이니까 10개 팔 수 있으니 110골. 그리고 산화철 100개당 272골이니까 5번 팔 수 있으니 1360골. 전부 다 더해보도록 할게요. 1360, 110, 57, 1527골드. 도약의 정수의 값은 10개당 100크리스탈인데 100크리스탈이 780골 정도 했습니다. 오늘 날짜 기준으로. 그러면 78골이니까 3개를 뺄게요. 여기서 1527 빼기 234는 1293골드. 확실히 여기서 눌러야 되는 연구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 이 산화천이랑 통나무의 시세가 많이 오른 것 같고요. 시즌을 한정으로 거의 수렵에 맞먹는 수익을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캐봐야 도로 파는 것보다 제가 지금 연구를 빨리 다 눌러놓는 게 더 효율적이긴 하겠네요. 그리고 무엇보다 세계수의 잎을 제가 3개나 한 걸 보면은 이거는 지금 확실히 확률이 오른 겁니다. 여러분들 이제 생활을 접어두고 계셨다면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고 생활을 그냥 간단하게 한 30분 정도 도약의 정수 먹고 투자해보는 거 어떨까요? 마지막 편은 이제 고고학인데 고고학은 솔직히 어떻게 될지 감이 안 잡히네요. 일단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쳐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